득수지 백천만겁 난조 악은 문견 득수지 원의 열의 진실의. 이제 우리 법우님들이 천수경에 보면은 앞부분에 나옵니다. 백천만겁 난조, 부처님의 법을 만나기가 백만겁이 지나도 어렵다. 백천만겁 난조. 그 일겁이 100년이라고 보면 백만겁이면은 어마어마한 그 세월입니다. 그러나 악은 문견 득수지, 이제 우리가 듣고 수지하니, 듣고 보고 우리가 그것을 얻으니 원의 열의 진실이, 부처님의 진실한 그 뜻을 알 것이다. 천수경 앞머리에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있는 이유가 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오고 또 IC 지나기 전에 공사하죠, 중부. 그래서 긴 공사로 인해서 멀리 의정부에서 오신 분도 계시지만 평소에는 한 30분 거리를 2시간, 3시간 걸어서 와야 되는데, 거기다 집중호우까지 이어지는 이런 시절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어요. 이 불교는 말이죠, 굉장히 높은 의식 수준을 요구합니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나 물리학자들이 이 불교를 비판하러 들어갔다가 불자가 돼서 불교에 관한 책을 내놓기도 해요. 얼마 전에 그 UCLA 대학에서 장학생으로 졸업을 하고 버클리 대학에서 교수를 하셨던 한 미국인은 Buddha Brain이라는 책을 내놨는데, 여러분의 뇌를 바꾸라는 얘기죠. 부처님 뇌로. 여러분 이제 여기를 열어가지고 뇌를 꺼내서 바꾸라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바꾸라는 얘기거든요. 그분이 전혀 불교하고 관계없는 분인데 불교를 연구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불자가 돼서 그런 베스트셀러 책을 내기도 했다는 얘기죠. 굉장히 의식 수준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불교를 할 때는 적어도 18가지의 덕상을 갖춰야 된다고 해요. 18가지의 덕상. 이렇게 시간 내서 와야 되고, 또 몸에 장애가 없어야 되고, 또 맑은 청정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쭉 필요한데, 단 한 가지라도 한두 가지라도 걸리면은 절에 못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왔단 말이죠. 굉장히 운이 좋은 분이고 굉장히 의식 수준이 높은 그런 분들이에요. 또 이 자리에는 여러분만 이렇게 계시지만은 전국의 온라인에서 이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나가는 거예요.
뭐 KBS나 MBC 나가는 건 아니고 그 유튜브에 이제 올려진단 말이에요. 많은 법어들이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방송을 시청하는 법어들도 굉장히 의식수준이 높은 겁니다. 불교란 그런 것이다. 그래서 백만 겁이 지나도 어렵다. 다른 표현에는 여러분 거북이 아시잖아요. 거북이. 거북이가 만년에 한 번씩 바다 대서양을 헤엄치다가 얼굴을 한번 내미는데 상자가 딱 이만해요. 이만한 상자에 한 밥그릇 하나 들어갈 정도의 구멍이 뚫려 있는 상자가 대서양에 떠다니고 있는데 만년에 한번 얼굴을 내미는 거북이가 이 상자의 머리가 탁 낄 확률이다. 불법을 얻을 확률이. 그래서 난조다. 굉장히 어렵다 이거죠. 백만 겁이 지나도. 왜 어려운가? 세상 것을 늘 쫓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눈에 보이는 것들, 또 무상한 것들, 항상 상자를 써서 항상하지 않는데 항상한 것처럼 생각을 해서 우리가 즐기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위대한 진리, 법을, 지혜를 등한시하다 보니까 오지 못하는 겁니다. 또 마치 그 가시떨기에 심어놓은 그 씨처럼 피어나다가 가시에 찔려서 꺾어져 버리는 그런 꽃처럼 절에 왔다가도 얼마 정진 못하고 못 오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세상 살아가면서 바쁘고 힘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못 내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아마 백천만 급 난조다. 참 만나기가 어렵다. 여러분, 그 어려운, 만나기가 어려운 것을 이제야 이번 생에 만났으니까 겁이라고 하는 것은 전생을 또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전생에도 못 만났고 그 전생에도 못 만났는데 이번 생에 불교를 만나서 인간몸 받고 와가지고 이번 생에 여러분들이 깨우치면은 놀랍게도 부처도 된다는 얘기예요. 제 뒤에 계시는 부처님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불교는 말이죠, 어마어마한 진리와 비밀이 있습니다. 타 종교인 이 불교하고 쌍벽을 이루는 종교에서 볼 때는 신성모독이라고 하지만은 인간이 신이 되신 분이 부처님이에요. 표현을 하자면. 근데 그분은 너무나도 겸손하시고 하심하는 분이라 나는 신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 와서 여러분 신으로 숭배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에 부처님 당시에 그야말로 인도의 신이었다는 사천왕이 내려와서 부처님한테 절을 했으니 신이 인간에게 굴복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분이 인간이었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불법을 만나서 진정으로 깨우침이 와서 성불을 한다 그러면 적어도 부처님은 못 되더라도 오늘 기도하는 이 신중님, 이분들은 불법을 수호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을 지키고 옹호하고 여기 있는 스님도 지키고 여러분들의 그 수호천사 같은 분이에요. 그런 분이 신중인데 이 신중 정도는 될 수가 있다. 그것을 아라한과를 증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이죠. 해탈만 하면은 신중이 되는 거고 성불하면 부처님이 되는 거고 이런 위대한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위대한 종교고 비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교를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 진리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좁습니다. 그러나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합니다. 지혜가 여러분을 편안하게 합니다. 늘 수행하면서 여러분들이 겪는 번뇌망상을 이 지혜가 모두 걷어갑니다. 불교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이 뭐냐면 삼독이에요. 탐진치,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고, 이것을 세 가지 독이라 한다는 거죠. 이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뇌망상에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돈으로 인해서 자살도 하고, 돈으로 인해서 감옥에도 가고, 돈으로 인해서 사람을 잃기도 하고, 이 탐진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부부싸움을 하고 자식하고 부모하고 서로 요즘 어떻습니까? 죽이고 살리고 하잖아요. 유한락스를 어떻게 하고 참 입에 담기도 힘든 탐진치 때문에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은 것 때문에. 그 중에 가장 경계할 것은 어리석은 것, 무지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무명이라고 그러죠. 없을 무에 밝을 명, 밝음이 없다. 원래는 밝은데 왜 밝음이 없는가? 세상에 취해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공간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이 큰 집이, 이 세상을 큰 집이라고 표현을 해볼 때 겉으로부터 타들어가는 거예요. 언젠가는 다 탑니다. 그러나 겉으로부터 집이 자기 집이 타는 줄 모르고 그 안에서 마음껏 즐기고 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나는 평생 살 거야. 나는 병이 안 들어. 나는 지금 어려워도 부자가 되지만 나는 돈이 최고야. 이쁜 여자가 최고야. 이쁜 남자가 최고야. 멋진 자동차가 최고야. 80평, 100평, 150평, 200평 아파트가 최고야. 이렇게 시절을 보낸다. 그러나 올 때는 생일이 있어서 정해서 왔지만 갈 때는 순서도 없어요.
얼마 전에 제가 아는 그 선배 스님이 오셨는데 어떤 노스님 보고 어떤 분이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은퇴하시죠 하셨다고요. 노장 스님이시니까 나이가 90이 넘으셨답니다. 이제 큰 스님이 이제 나이가 이제 연로하시고 그러니까 이제는 후배들한테 맡기고 조용히 이제 집필 같은 거 하시면서 글 쓰시면서 편안하게 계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그랬더니 노장 스님이 하시는 얘기가 무슨 소리냐? 나는 지금도 정진할 수 있다. 응? 왜 내 나이 가지고 그러느냐? 응? 수행을 헛했구만 말이지. 응? 지금까지 뭐 배운 거야? 올 때는 정해서 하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 그런다. 제 입장에서 볼 때도 그 정도 연로하신 나이시라면 좀 쉬실 수도 있는데 두 가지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죠? 참 대단하신 큰 스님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요즘은 이제 이런 그 노장 스님들의 패기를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배워야 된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이 불교를 하시는 분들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지 않습니다. 꼭 여러분들 배워야 될 거는 오늘 법문의 핵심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사성제라는 것을 아는 분들도 한 번 더 이 자리에서 되새겨보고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성제, 네 가지의 성스러운 진리, 부처님이 깨우치신 것이 사성제예요. 적어도 우리가 불교를 한다 그러면 이 뒤에 계신 보좌에 앉으신 석가모니 부처님을 우리가 주불로 모시고 기도 정진한다 그러면 사성제는 알아야 돼요. 네 가지의 성스러운 진리. 첫 번째가 고성제입니다. 고는 괴로울 고자. 이 삶이 행복한 줄 알았더니 괴롭다 이거예요. 가정이 영원히 갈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남편이 사고 나서 교통사고 죽었단 말이에요. 아예 행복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기아집, 고래등 같은 기아집에 살다가 월세를 전전하니까 살고 싶은 마음이 없다. 아, 돈이라는 건 필요 없구나. 돈이라는 것이 이렇게 괴롭히는구나. 괴롭다. 사랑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네?
그 누구 그 유행가 가사 말대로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늘 울어요. 괴롭고 우울해지고 힘들어. 다시는 사랑 안 해. 응? 절대 이건 안 한다. 달콤한 술인 줄 알았더니 달콤한 독이로구나. 그래서 이거 역시도 괴로움이에요. 또 우리 몸도 건강하게 태어났든 뭐 적당히 태어났든 이것을 늙지 않고 그대로 유지해서 한 500년 내지 1000년 살면 좋겠는데 손자가 대학 들어가기 전에 거의 대부분 세상을 시절을 이제 벗어납니다. 그러나 돌아가신 분 단 한 분이라도 빨리 죽었습니다 하는 사람 못 봤어요. 제가 49재니 어디 뭐 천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시다리 가든 갑니다. 병원 가든 영아실에 한 분도 없어요. 죽음이라는 것이 있고 또 우리 보살님도 제일 싫어하는, 제가 늘 말하잖아요. 뭐죠? 늙는 거. 실제적으로 우리 처사님들이 보살님 처음 만나면은 아이고 굉장히 늙으셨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좋아라 하겠습니까? 뭐 이딴 사람이 다 있냐 그래가지고 가끔 드라마 보면 나오대요. 물싸대기 맞잖아요. 물싸대기. 물 한 뿌리고 그냥 따귀 때리는 거. 물싸대기라고 하대요. 싫다 이거죠. 죽음을 딱 앞둔 말이죠. 처음에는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원망을 합니다. 왜 나한테 그래? 나는 병 안 들 줄 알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나오지? 이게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닌가? 그죠? 사람은 누구나 가는데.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수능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이 사성제하고 탐진치를 모르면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 세상 하직할 때 원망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된다. 여러분들이 소우주고 여러분들이 부처님인데 죽을 때 원망하고 가시면 되겠습니까? 죽을 때는 웃고 가야지. 우리가 태어날 때는 어떻습니까? 태어날 때는 어때요? 웃고 태어났나요? 보살님? 다 울고 태어나요. 태어날 때 하하하 웃고 태어나면은 큰일 납니다. 의사가. 큰일 나요, 의사가. 간호사 빨리 그게 이상하다 이런다. 왜? 아기는 울어야 돼요. 그래서 태어나면은 이 다리 두 개 잡고 올려가지고 탁 때리잖아요. 그래서 응애 하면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들입니다. 따님입니다. 그러잖아요. 안 울면 이상한 거예요. 장애가 있거나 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쪽에 의학 쪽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모르는. 맞죠? 맞다고 그러죠. 모든.